안녕하세요. 호두네 부동산의 마스코트 호두예요. 오늘은 여의도의 또 다른 재건축 추진 단지 여의도 수정아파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수정아파트는 1976년 준공된 50년 차 아파트로 총 329세대 규모예요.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해 기존 용적률이 299%였고 주차공간 부족과 노후화로 인해 재건축이 꾸준히 논의되었어요. 2002년 재건축 안전진단에서 조건부 D등급을 받으며 재건축 요건을 갖췄고 2017년 한국자산신탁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하면서 조합 방식이 아닌 신탁 방식으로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어요. 이후 2023년 정비구역 지정이 추진되었고 2024년 도시계획위원회 심의를 통과하면서 사업이 본격화되고 있어요. 재건축 후 수정아파트는 최고 49층 총 498세대 규모로 변신할 예정이에요. 용적률은 504.54%로 상업지역의 높은 용적률이 적용됐고 임대주택 비율은 12.26%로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에요. 하지만 기반시설 기부채납 없이 공공청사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공공기여가 이뤄져 사업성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할 거예요. 입지는 여의도에서도 손꼽히는 곳이에요. 5호선, 9호선 여의도역 도보권이고 GTX-B 노선이 2028년 개통 예정이에요. 여기에 서부선과 신림선 연장도 계획돼 있어 여의도 내에서도 교통이 더욱 편리해질 전망이에요. IFC몰과 현대백화점, 이마트 등 생활 인프라도 풍부하고 한강과 여의도공원이 가까워 주거환경도 뛰어나요. 조합원 평균 분양가는 전용 59제곱미터가 약 16.2억, 전용 84제곱미터가 약 21.1억으로 추정되며 일반 분양가는 각각 18억과 23.4억 수준으로 예상돼요. 여의도 내 다른 재건축 단지보다 분담금이 높은 편이라 실수요자들의 부담이 변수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어요. 수정아파트는 여의도 핵심 입지에 위치해 있지만 주변 재건축 단지들과 경쟁해야 하는 상황이에요. 과연 사업이 원활히 진행되어 여의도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자리 잡을 수 있을까요? 앞으로의 재건축 과정이 궁금해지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조금 더 자세한 정보와 실시간 소식을 받으시려면 네이버 검색창에 호두네 부동산을 검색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